그래서 오늘은 예술이 긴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저는 예술에 대해서는 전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사는 것 자체가 아마 우리가 사는 것이 예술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좋아하는 색깔을 또 시키는 대로 한번 들어보고 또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빨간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맘 놓고 하세요.
마음에 안 넣어지는데 앉아 계시면 <laughs>
네, 예. 예. 네, 좋아요.
가방에 뒤를 낮춰야 돼. 예. 돈이 100만 원 이상 안 들어있으면 괜찮습니다.
아니, 성만 들으니까 확실히 기억나겠네요. <laughs> 이게 얼굴을 기억해야지.
거기 있으면 너무 쓰는데?
그 자주 뵈시면
너무 많이 식지 않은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요.
예.
아무 관계없어요.
사장님, 와, 있다.
술 색깔
어? 난 갤러리를
같이 해.
사업자 등록만 해놓고 안 아니 근데 이게 방송
이런 기회가 없는데.
아, 진짜 돼요?
네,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됩니까?
자, 잠깐만요. 지금 우체국에 계시는 윤 국장님이 짜놓은 그 초벌 그림입니다. 이 작품, 이 자체만 봐도 멋진 그림인데 이 화가하고 합작을 해서 어떤 작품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새로운 이걸 크게 가능하다면은 아트광주 때 큰 캠퍼스에다가 한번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그 해봤으면 하는데 아마 안 들어주시면 안 될 거예요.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그 하시는 분들이 좀 빛을 봐야 되는데 이 빛을 못 보니.
네, 제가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신청하실 분들 신청하시면은 그 그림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오늘 오셨습니까? 지금 합작하시고 계십니다.
예.
하고 가시면
그럼 어쨌든 간에 그렇게 색깔 나와요.
칼라를 얼마나 많이 짜놨는지 이 칼라를 말르려면 며칠 걸릴 것 같습니다. 이 아크릴 칼라가 빨리 마르는데도 그 정도 짜놓으면 이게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좀 줄 알았어요.
많이 어두운 색이 나오구나.
작품 아주 멋있게 나왔는데.
어두운 색이 나와.
여기서 작품을 어떤 스타일에 나오느냐 봅시다.
오,
세상에 이 가난한 화가의 칼라를 이렇게 많이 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많은 칼라를 버려야 됩니다.
전체가 그 아트광주라는 이름에서 난 김에 500호 정도 전면이 남아서 시장 보관해놓고 6월 7일 다시 그 선생님 주신 곡을 제작을 해서 그 다음에 훨씬 더 많은 관객들이 아고라 시민분들이 오지 않는가 영상이 좀 찍었고요. 인기가 없는 시민도 아니고 아고라 전속 작가로서 여기 시골에 와서 정말 해주실 분들이 많이 해주시거든요.
와, 칼라 엄청나게 들어갔습니다. 근데 진짜 지금까지 제가 그리던 작품보다는 또 정말 다른 그림이 나왔어요. 특이한 그림이에요. 얼마나 그 형상 이런 게 멋있게 나왔습니까?
한번 이거 편집했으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
자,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이거 아무것도 안 했어 지금.
국장님 한 번 더 나오셔야 됩니다.
예, 그래요?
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위에 이태리처럼 저 선생님
이건 합작이니까 제가 사인을 일단 먼저 합니다.
잠깐.
얘는 0이라고만 하면 돼요.
네, 끝나고 아니 아까 위에 이태리처럼 만들었잖아요.
0. 이게 올해가 2011년이니까 2011년 쓰고 여기다가 윤국장은 자기 이름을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기를 꽂아놔서 켜서 나와야 되는데
써보십시오.
물감.
전기를 한번 나가 있다 보면 안 나온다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일부러 이걸 또
아, 잠깐만요.
전화기도
여기 같이 합작을 했으니까 합작을 한 그림 작품 앞에서 기념사진 촬영을 한번 해야죠. 이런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우리는 박수 쳐야지, 박수.
평생 물감 한번 안 잡아본 양반이 이런 작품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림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